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아프리카 선교사가 사자의 밥이 될 뻔한 위기에 처해 있던 원주민의 목숨을 살려주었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쉬고 있는데 오전에 목숨을 구해주었던 원주민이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온 가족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님, 저와 제 가족을 받아주세요. 그 부족에는 목숨을 구해준 사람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드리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랑스럽게 자처하며 그 주인을 위해 종으로서의 삶을 열심히 살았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며 그 고백을 통해 내가 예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름으로써 얻게 되는 유익은 열심히 챙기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일에는 꽤나 게으른 자신의 모습을 종종 발견합니다. 복음은 교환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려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주님을 위해 우리가 대신 죽을 일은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 멋있는 인생을 살아갈 차례입니다. 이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즉 그 이름과 그 영광을 위해 우리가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우리의 삶의 물물 교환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의 생명이 되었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예수님께 영광이 됩니다. 이것이 가장 멋진 물물 교환입니다. 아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오늘 저희 속에 생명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간다는 의미를 새롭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 가치, 그 특권, 그 기쁨, 그 영광을 누리는 남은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죽음으로 사랑을 보여주시며 우리 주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